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신 분은 저를 찍어주세요. 네.
이거 좋네요. 아.
<laughs> 네, 오늘 네, 오늘 제가 저희가 아까 공원에서 했던 만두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만에 피고 두에 접으시면 돼요. 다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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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예, 반짝반짝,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네, 할 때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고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 근데 혹시나 만약에 손이 좀 이제 부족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아, 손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에이, 이거요? 아, 그럼 안 보이게 이렇게 혼자만, 네, 네, 불편하시니까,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해주실 분들만 해주시고 저기 일 층 뒤에나 이 층도 해주시면 참 감사할게요. 그죠?
아이, 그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갈까요?
예.
가보시죠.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지금부터 만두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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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girl.
자, 이 층도
안 갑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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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펀치. <laughs> 자, 미오 프라텔로 아, 누구? 석진 석진 최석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놈과 천사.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아이 좋아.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네, 여러분 주말 마지막 공연이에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어디서 찍고 싶어요? 어디서 마무리를 할까요?
아, 그때 저기서 한번 찍었고 오늘은 꽃밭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음, 여기 찍은 적 있어? 아,
아, 네.
아, 예, 좋죠, 좋죠. 오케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 아유, 우리 아빠 거야.
아, 예.
<laughs>
이쪽으로 오시고, 자.
제가 이렇게 다, 다 찍으셨죠?
<laughs> 자, 앉으시고. 이렇게 우리 말에 운율을 붙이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너무
네네.
감사합니다.
음, 음.
고마워요.
네.
네.
네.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그죠?
아, 그럼요. 아, 너무너무 많이 오셨어요.
네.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일요일 날, 오늘 일요일 맞죠?
네. 아, 오늘 일요일이죠. 네.
아, 왜 아니야?
어, 오늘 맞아요.
네.
아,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의도치 않게 낮 저녁으로
네.
아, 맞아요.
공연에,
네, 오늘.
아유.
공연의 갑작스러운 소식에도
아유, 그럼.
네, 아유.
이렇게
아유.
내가, 내가 대, 대현이 형이 저녁 공연이라고?
와주신 저녁 공연.
저녁 제가 낮.
오늘은 오늘 형이 대신이었고 낮에는 형이
아,
에이, 그렇습니다.
대신이었고
아,
아유, 근데 뭐.
두 분께 박수 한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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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 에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아, 대현이 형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네, 저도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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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저, 아, 아, 안 불편해요?
아, 그래?
네, 아,
괜찮아요? 나도 다리 이렇게 아, 그래?
아니, 저 원래 이게 편해요. 이게 편해요.
아, 나도 나도 뭐.
아 그래.
이게 편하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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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하고, 그죠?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이에요, 정말로.
맞아요. 진짜 감동이에요.
네, 이렇게 진짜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와, 정말 이게, 네. 그니까 말이에요. 정말 이런 영광이 또 없습니다. 아유.
진짜로.
다음 주 화이팅 하세요. 이번 주 끝이죠? 다음 주 화이팅 하세요. 월요일 다들 싫겠지만.
네, 진짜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진짜 어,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진짜 아, 싶을 정도로 너무 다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정말로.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음, 정말로 건강하시고 진짜. 어, 너, 너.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좋아요.
네, 아, 네.
아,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좀 많이 알고, 예. <laughs> 예, 네, 맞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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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가볼까요? 네, 가요. 네, 아시죠? 가요. 네, 아시죠?
음,
원, 아, 원 동작.
그렇죠. 오, 예. 네.
아, 제가 배웠어요, 배웠어요, 저.
아, 아, 좋습니다.
알아요, 알아요.
네, 자, 갈게요.
아, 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요. 시작. 이렇게 원
원
One,
동작 점프,
동작.
예.
점프 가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짠.